어떤 게 마음에 들어?
다 예쁜 것 같아서 사실.
여긴 다 금색이라서 수빈이 근데 은색이 잘 어울린다 했거든?
음.
그때? 그래서 내 생각에 이 두 개 정도 중에 보면 사실 스톤헨지 혹시 요거는 약간
음.
네.
세트 귀걸이 같은 것도 나와요?
네네. 5천 원이고요. 목걸이가 17만 5천 원이라서 26만 원이에요.
음.
아니시면 블루도 괜찮으시면 얘는 세트 구성이 아예 금액대가 합리적으로 나온 거라서 같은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제 컬러만 은은하게 있어서 얘도 괜찮으실 거예요.
아,
파란색 수빈이랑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는 한데, 어.
어, 나도, 나도. 맞아, 맞아.
이게 라이트한 컬러라서 과하지 않아요.
음.
혹시 눈에 들어오시는 디자인 있으실까요?
근데 저 또 파란색이 약간 섞여 있어서 또.
어, 요거.
그러면 제가 느낌 한번 보여드리면 이 디자인은 보는 것보다 했을 때 더 예쁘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아,
14K고 옆쪽에는 블루 다이아로 세팅 들어가 있고요. 컬러 자체가 과하지 않아서 웬만한 옷은 다 잘 어울리는 편이세요. 길이는 기본 길이 40이고 저희가 뒷장식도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짧게 거실 때에는 그냥 여기다가 거시면 되고 끝에 거실 때는 그냥 체인만 통과해 주시면 이렇게 장착이 돼요.
어,
저희가 이제 엄청 이제 핑크빛이 도는 로즈 골드가 아니라서 예쁜 로즈 골드 컬러라 저희 고객님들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네네네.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드셔서 다행이네요.
네.
<laughs> 이렇게 담아드릴게요.
저는 방금 수빈이의 편지를 다 썼습니다. 짠! 내일 아침에 수빈이에게 주기 위해서 지금 편지를 썼습니다. 제이랑 같은 편지지에 써가지고 아마 제이도 내일 예쁘게 만들어 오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 수빈이가 조금 시간을 바꿨는데 원래 처음에 얘기했을 때는 12시 온다 했거든요. 수빈이 2시 비행기인데 근데 오늘 아까 카톡에서 조금 캐봤더니 11시 30분쯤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공항에. 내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서프라이즈? 진짜 기대가 되면서도 또 약간 혹시 못 보고 가면 어떡하지 이러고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저희 잘할 수 있겠죠? 으, 떨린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제가 브이로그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홍대 입구역이에요. 이제 1시간 지하철 타고 수빈이를 만나러 갈 겁니다. 저도 오늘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서프라이즈 파티 꼭 성공해 보겠습니다. 우리랑 같이 수빈이를 배웅하러 가시는 거예요.
車内の妊婦優先席は妊婦さんのため着席をご遠慮ください。
진범아, 정신 차려.
まもなくインチョン国際空港タクシーターミナル、インチョン
안정을 찾았는데
약간 된 것 같지?
国際ターミ ナルを必ずお確かめの上、お間違いのないようお
지 맘대로 그냥 비행 뭐
여러분, 저희 지금 진짜 불안하거든요? <laughs> 수빈이가 원래 11시 반에 온다 했는데 10시 45분인가? 50분부터 도착해가지고.
와서 밥 먹는다 그러고
그래요, 지금 저희 지금 아직 아주 긴장해. 그래서 원래 체크인 카운터 가서 미행을 하려 했는데 지금 계획이 아주 틀어졌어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카운터 쪽을 한번 가서 조금 지켜보다가
가보고. 그러니까 11시, 우리가 원래 예정대로라면 11시 반쯤 전화를 하기로 했었잖아. 내려서 체크인 카운터 가서 전화를 하자.
아, 거기 가서
가서 어디냐? 이러고 나 지금 밥을 먹고 뭐 내려왔다라던가 그러면 그래, 우리도 왔다. <laughs> 이렇게 밝히고.
되게 자연스럽게 어, 왔는데 안 보이네.
이거 어디니?
너 ABC 아니었어? 왜 없니?
<laughs> 체크인 카운터야 우리? 이러면 에이? 이렇게 하겠지. 여러분, 과연 우리가 서프라이즈에 성공할 수 있을지 정말 너무 걱정돼요.
딱 봐도
근데 이런 데 있을 것 같아. 편집 미담기 이런 데 있을 수도 있어, 수빈이가.
지금부터 조심해야겠다. 혹시 마주칠까.
수빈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긴장이 되는 순간. 그러네, 쉑쉑 닫았네.
저희가 지금 한식집을 지나서 왔는데 수빈이가 지금 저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가서 지금 올라가서 ABC 가보고 거기서 전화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 슈뢰딩거의 박남과장님. <laughs>
<laughs> 아직 안 나갔겠지? 진짜 나갔으면 진짜 비상인데.
설마 아직 2시간도 더 남았는데 나가봤자 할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아, 그니까. 절대 안 되는데. 여러분, 제가 짐벌을 샀는데 이 짐벌이 짐벌아, 정신 차려. <laughs> 고장났어요. 배터리가 벌써 다 나가가지고.
사자마자 셀카봉으로 전락해버렸어.
<laughs> 그래서 지금 그냥 셀카봉으로 찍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슬프다 진짜. 어쨌든 저희가 서프라이즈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아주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올라가 볼게요. 안녕 로보.
Please check prohibited items.
없네? 없지? 없다. 전화해볼까?
A까지 한번 가보고. 아닌 건가?
응, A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저희가 지금 ABC를 보고 봤는데 없어요, 수빈이. 수빈이가 오늘 여기서 친구들을 만나서 아마 같이 들어가기로 했기 때문에 벌써 들어갔을 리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아주 불안하네요. 수빈이는 저희한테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냥 저희가 알아서 찾아온 거예요. <laughs> 전화를 해볼까?
해보자.
응. 아니면 카톡으로 떠볼까?
아, 일단 카톡으로 한번 떠볼까?
아니면 너 걸로. 너 걸로. 수빈아, 너 어디야? 이러고 물어볼까? 지금 뭐해? 야, 지금 뭐해? 일단. 아, 이제 진짜 가는구나? <laughs> 지금 약간 밑밥을 깔았어요, 저희가. 우리는 지금 공항에 없는 척. 아, 진짜 웃겨. 수빈이는 제 생각에는 아예 눈치도 못 챘을 거예요. 왜냐면 수빈이 생각보다 둔하기 때문에. <laughs> 오늘 일단 처음에 제가 이 시간에 깨어있다는 것부터 의심을 안 했어요.
11시 반인데?
아니, 아까 10시에. 그리고 참고로 저는 어제 2시 반에 일어났기 때문에.
저런 데 앉아있을까? 답장 올 때까지?
그래. 여러분, 지금 수빈이의 위치를 캤거든요. <laughs> 지금 빵집에 있대요. 쉑쉑을 찍어 보내고 빵집에 갔다는 거 보니까 분명히 쉑쉑 근처에 아까 그런 그 한식집에서 밥을 먹고 있었던 게 맞아.
그런가 봐. 그리고 그 근처에 있는 빵집을
간 거야, 지금. 그러면 저희가. <laughs> 아, 왜냐면 저희가 너무 서프라이즈 너무 성공하고 싶어가지고. 내려가 볼게요. 이번에도 실패하면 그냥 전화를 하겠습니다. 좀 마음이 좀 급해졌어요. 잠깐만, 저기 파리바게뜨가 있는데?
저기 앉아서 먹을 데가 있나?
그러게. 아니야, 나 빵집이라 했으니까 파리바게뜨 아닐 것 같아. 여러분, 저 진짜 너무 우울해요, 지금. 거기 확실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무한도전 추격전 같은 거 찍는 느낌.
<laughs> 아니, 여러분, 저희가 진짜 이게 콘텐츠를 만들려고 지금 이러는 게 아니라 진짜 엇갈리고 있어요.
<laughs> 음.
답장 없네? 아, 파리 크루아상 거기 맞아.
파리크라상이래?
응.
야야야야야야. 가려고 했는데 너무 배불러서 그냥 공항 구경 중이에요.
<laughs> 진짜 짜증나.
저 구경.
저 사람인가? 아니, 왜 구경하냐고 공항을.
저 아니지.
<laughs>
구경.
아, 지금 수빈이가 저희 온 거 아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 빵집 노선상 여기가 딱 맞았어 원래.
음.
아니, 이렇게 구라를 치면 됩니까? 자신의 동선을? 여러분, 저 진짜 슬퍼요 진짜. 박수빈 진짜. 근데 공항을 구경한다 했으니까.
좀 출국 이런 건
그치. 조금 위에 있지 않을까. 근데 너무 배불러서 빵을 안 먹어도 후식을 먹고 싶진 않을까? 그럼 롯데리아에서 막 쉐이크 이런 거라도 먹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럼 먹는다고 얘기하지 않았어.
그렇겠지?
저쪽에 뭐 번쩍번쩍한데 저쪽 한번 가볼까?
가볼까?
우리 안 가봤으니까.
구경을 한다 했으니까 좀 번쩍번쩍한 데 가도 괜찮지 않을까? 네, 슬슬 전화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거기서 뭐
해볼까 그냥? 한번 해. 들어간다고? 아, 너 지금 어딘데? 화장실? 그럼 그 출국장. 거기 출국장에 벌써 왔어? 어. 아, 친구들 만났다고? 아, 너 그러면은 몇 번 게이트로 나가는데? 어. 257번 알아봤다. 응, 그런 거 있잖아. 그거 A, B, C, D 막 이런 거 있잖아. 응, 응, 응. 어, 들어가기 직전에? 어, 그래, 알겠어. 음.
저기 있다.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찾았다!
야, 왜 여기까지 왜 와?
야, 너가 그 빵집 있다 했잖아. 우리 막 빵집 갔다가 뭐라고 근데 가려고 했는데 안 갔다가 다시 오자.
어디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둘이 딱 지나가는데 야, 제이 같은 거야.
아니 저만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전화해서 제이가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대. 그래서 제이가 지나온 거 같아. 그래서 엥, 그럴 리 절대 없어. <laughs> 이랬단 말이야.
아니 근데 뛰는 거 보고 갑자기 박수빈이
아, 진짜 뭐야?
지나가는 거는 수민인 것 같은데 이게 마스크 쓰면.
아, 너무 너무 당황했어. 지금 와가지고.
진짜 근데 이거를 지금 열어보고 그냥 차고 가. 침대니까.
아,
그리고 이거는 제이랑 내가 쓴 편지.
뭔데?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우리 진짜
아, 고마워 진짜.
잘 갔다 와. 이거 챙겨.
진짜 진짜 덕분에 엄청 잘 고맙다 제이야 진짜로.
손이
아이고 이거 무서워라.
진짜 고마워.
여러분 저희 서프라이즈 성공한 거 보셨나요? 와!
성공.
그래도 이제 전화로 좀 캐긴 했지만 화장실이 여러분 화장실 4개가 있는 거예요, 2층에. 그래서 우리가 큰일 났다 그랬는데 저희 눈앞에 누가 봐도 박수빈 같은 애가 이러고 이러고 달리고 있어서 제가 가서 잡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서프라이즈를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기 때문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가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